안녕하세요, 건스토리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APS XTP 핸드건입니다. Extreme Training Pistol이라고 하죠. 글록 베이스로 사용자분들의 의견이 반영된 APS 자체 모델입니다. 박스 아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본 제품과 큐알코드 그리고 그립 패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씨엔씨 후 가공 처리된 Metal 슬라이드와 폴리머 재질의 강화 프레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슬라이드 좌측과 우측에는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rear sight와 front sight에 흰색 도트가 찍혀 있어서 시인성을 좋게 했습니다. 총구 앞에는 이렇게 오렌지 팁 칼라 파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노즐 입구에는 일자 나사식 감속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반영했다고 하고요. 미끄럼 방지를 위한 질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손 크기에 맞게 그립 패드도 교체할 수 있죠. 예, 하부 프레임에는 이십 밀리미터 under rail이 장착되어 있고요. 각종 광학 장비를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작동 방식은 striker fire 방식입니다. 슬라이드를 뒤로 후퇴 전진하시고 트리거를 당기면 격발이 되는 방식이죠. 안전장치는 좌우 대칭으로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트리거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반대쪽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트리거는 좀 더 빠른 속사력을 위해서 straight flat trigger가 채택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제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약 칠백팔십오 그램이 나옵니다.
먼저 탄창을 분리해 주시고요. 좌측에 이 버튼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뭐 도구를 이용해서 눌러 주셔도 되고요. 이 반대쪽에서 핀을 빼 주시고요. 앞으로 전진하시면 슬라이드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하부 프레임의 기관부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부 슬라이드의 뭐 각종 부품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 이렇게 그대로 끼워 주시면 되고요. 핀을 눌러 주시면 분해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끝으로 본제품 APS XTP 핸드건은 CO2를 기반으로 제작되어서 가스 탄창과 CO2 탄창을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이제 CO2 기반으로 내구성과 내부 밸런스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APS 제공 영상을 보면 다양한 충격 테스트가 있는데 외부 충격에 상당히 강한 내구성과 강도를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영상 주소는 아래에 첨부하겠습니다. 이상 건스토리였고요. 힘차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